잘 잤어? 응? 아침에도 통조림 하나, 고구마 다섯 개 해치웠네. 잘 먹네. 이제 나가면 사료 좀 먹어. 고구마는 많어. 계속 준비해놓을게. 고구마. 방귀 끼면 이제 고구마 냄새나게 생겼네. 아빠 딸 신복순. 오늘은 열두 시에 나가. 해 쨍 찌면 나가서 또 해, 햇빛에 누워있어. 밤새 한 번도 안 나왔으니까 나가서 오줌도 싸고 똥도 싸고, 해? 응? 좀 더 누워있다가. 이제 몇 시냐? 이제 열 시인데 뭐. 누워. 복순아, 아빠 주니어 고구마 하나 주고 올게. 자, 너도 하나 먹어. 주니어는 큰 거 하나 갖다 주자. 아. 응. 넌 갔다 와서 사과 줄게. 누워서 먹으니까 걸리지, 이 새끼야. 에이. 갔다 올게. 주니어, 잘 잤어? 자, 이따가 또 줄게, 이따가. 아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사료도 싹 다 먹었네. 사료 줄게, 잠깐 기다려. 아들. 음. 잠깐 기다려. 사료 주고 들어갈게. 주니어 고구마 주고 왔어. 네가 마음이 조금 편하지? 그렇게 하면. 너만 먹으면 불편하잖아. 이제 너 사과 줄게. 아. 껍데기는 아빠가 닦았으니까 괜찮아.
아주 이제 누워서 먹는 게 습관이 됐네. 응. 아빠도 좀 먹어보자. 어우, 달아. 엄청 다네. <laughs> 통조림 하나. 어? 그건 꼭 봤는데. 통조림 하나, 고구마 다섯 개, 사과 한 쪽. 이제 좀 이따 나갔다 다시 들어와서 먹어. 나간다는 소리만 하고 <laughs> 풀 팍 주고. 그래도 나가야지 왔다 갔다 하고. 그래 조금이라도 걷지. 방에만 계속 있으면 이십사 시간 이렇게 누워있는데 조금씩 더 걸어야 되니까 나가야 돼, 무조건. 알았지? 아, 지금 말고 좀 이따 나가. 몇 시야? 몇 시간? 좀 이따 나가. 지금 말고. 상처 치료하고, 상처 치료하자. 으차! 꼭 밖에 나갈 때는 이렇게 물을 마시네요. 가. 이제 햇빛 좀 쐬자. 저녁이랑 내일 아침에 먹을 고구마 또 쪄놓습니다. 미리 쪄놓고 식혀야 돼서 항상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주니어, 복순아. 항상 누워있던 놈이 오늘은 아저씨가 나갔다 들어오기만 하면은 저렇게 벌떡벌떡 일어나서 반기네요. 건강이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복순이 똥을 오늘은 두 번이나 치웠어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알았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가자 가자. 복순이 건강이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알았어. 고맙다 니들. 정말 고맙다. 정말 많이 건강해졌어요. 복순이 벌떡벌떡 일어나서 이제 이렇게 아저씨를 맞이해 주네요. 나갔다 왔더니. Thank you. 복순아. 아저씨가 밖에 나갔다 오면은 항상 누워서 머리만 이렇게 돌려서 날 쳐다보고 했던 놈인데 오늘은 아침부터 벌떡벌떡 일어나서 반기고 있어요. 짖으면서. 다리에 힘이 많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씩 쉬는 거 안 하고 그냥 한 번에 가서 소변 보고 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 잘 먹어서 그런지 하루에 두 번, 세 번씩 변을 보고 있습니다. 소변도 보고 물도 많이 먹고요. 물을 엄청 먹습니다. 많이 회복했어요. 안 하고구만. 아, 이 정도로 건강이 조금 더 좋아지면은 복순이 데리고 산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니어는 산책을 못해요. 아저씨가 힘이 딸려서 조금 더 나이가 먹으면은 주니어는 아마 한 열 살은 돼야지 조용해질 것 같아요. 주니어 데리고 나가다 안면도에서 크게 한번 다쳐가지고 아저씨가 몸이 한 일 미터는 떴던 것 같아요. 목줄 잡고 있었는데 아저씨 다리를 한 바퀴 감고 확 달려가는 바람에 복순이는 아저씨보다 더 빨리 걷질 않습니다.
들어왔으니까 통조림부터 시작하자. 통조림 먹자. 일단 이게 영양가가 좀 있으니까 이건 무조건 먹어야 돼. 내일은 사줘도 좀 먹어, 복순아. 옳지, 옳지. 주니어, 너가 먹다? 아, 안 먹어? 고구마 먹고 싶어가지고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예의상 한 서너 번 먹어주는 거고, 지금은 고구마만 쳐다보고 있어요. 냉장고에 넣어놓고 줄게. 오늘은 돼지고기 삶을 거야. 돼지고기 삶아서 줄게. 뭐든지 많이 먹어. 아, 오늘은 이것도 있어. 이게 뭐냐? 달걀. 이거 너 옛날에 잘 먹었던 건데. 호박. 아, 호박 하나 더 먹어. 확실히 식성이 땡겼구나. 식성이 생겼네요. 아, 달걀 후라이. 식성이 생겼어. 다행이다. 다행이야. <laughs> 고구마만 쳐다보고 있네. 고구마가 제일 맛있구나. 하나 또 삶지 뭐. 한 박스 더 사지 뭐. 감자를 사야 되겠다. 다음에는 감자가 더 싸더라. 고구마 십 킬로그램에는 삼만 원, 감자 십 킬로그램에는 만 육천 원인가 하던데. 알았어, 알았어. 말 안 할게. 자, 너 때문에 일부러 소금 안 넣고 하는 거야. 어, 식성 찾았어. 호박 안 먹더니, 아, 뱉었어. <laughs> 이따가 먹어, 그럼. 이거는. 네 입에 들어갔다는 걸 누가 먹어. 고구마 하나 더 줘? 자.
아, 이거 꺼내놓고 또 삶아야 돼. 그럼 이따가 먹어. 이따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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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따가 줄게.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못 써. <laughs> 아유, 너도 네가 건강을 좀 찾은 것 같으니까 좋지? 기분이. 이제 엎드려 있지 않고 앉아있네. 아, 그래 그래. 아이고, 이십칠 일 날 또 생방송 한번 해볼까? 고기 삶아줄게. 고기 삶고 고구마도 삶고. 아, 주니어! 주니어. 이거 네가 씹다 말고 이거 주니어 주자. 주니어? 응. 창문에서 던져줄래. 나가기 귀찮아. 주니어! 아이고. 아유. 네가 복순이 덕분에 다 얻어먹는 거다. 으차! 아차, 차차, 차차. 어, 이제 벌떡벌떡 잘 일어나, 복순이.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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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기운이 살아나셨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다. 아빠 겁먹었었잖아. 고맙다. 여러분이 봐도 복순이 컨디션이 좋아 보이죠? 툭하면 일어납니다. 이제. 이제 툭하면 일어나요. 일어나서 아저씨 턱을 핥아주네요. 힘이 없어서 일어나지도 못했던 놈인데, 앉아있지도 못했던 놈인데 지금 서서 돌아다닙니다. <laughs> 돼지고기 썸, 돼지고기 삶아서 잘라줄게. 아빠도 한 두 점 먹을게. 소주 안주로. <laughs> 착해라. 고마워라. 고맙다. 정말 고맙다. 정말 고맙다.
매일 이렇게 먹고 매일 똥도 많이 싸고. 알았지? 아빠 나갔다 들어오면 일어나서 벌떡벌떡 일어나서 짖고. 알았어? 알았어.